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과학대중화 동아리 징검다리입니다. 저희는 대중과 과학을 이어주는 징검다리가 되자라는 모토로 부원 한 명 한 명이 징검다리의 일부가 되어 과학 대중화를 이루고자 하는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부스 운영, 과학 칼럼 작성 등으로 과학 지식을 전달하는 활동을 하는데요. 오늘은 저희와 함께 무게중심 오뚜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어 보기 전에 무게중심 오뚜기의 원리에 대해 먼저 알아봐야겠죠? 그럼 이제 무게중심이 뭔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무게중심의 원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뚜기에서의 무게중심은 이 자석의 위치와 같은데요. 이 오뚜기를 가만히 세워놓았을 때 이렇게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도 무게중심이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오뚜기가 가만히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석을 이용해서 이 오뚜기를 갖고 노실 텐데 이 자석과 자석끼 사이에 제공하는 힘을 자기력이라고 합니다. 자석에는 서로 다른 두 가지의 극이 있는데요. 바로 N극과 S극입니다. N극과 S극은 서로 좋아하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 서로 좋아하기 때문에 서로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이 사이의 판에 어, 사이에 판이 있더라도 자석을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면 서로 좋아하기 때문에 따라갑니다. 그래서 흔들흔들하면서 오뚜기가 움직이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오뚜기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드콤을 자신이 원하는 모양의 오뚜기 모양으로 오리고 양면 테이프를 활용해서 플라스틱 공에 붙여주세요. 플라스틱 공 반쪽 안에 자석을 넣어서 붙이고 나머지 반쪽을 덮어서 구형의 플라스틱 공을 만들어줍니다. 키트 안에 들어있는 눈알 스티커, 큐빅 스티커, 네임펜을 활용하여 오뚜기를 마음대로 꾸며주세요. 나무 막대에도 똑같이 자석을 붙여주고 나무 막대를 오뚜기 근처에 가져가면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나무 막대의 움직임에 따라 오뚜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하고 오뚜기가 관찰한 대로 움직이는 이유를 같이 생각해 보아요.